가을 강촌역 구곡폭포와 문배마을 트레킹을 다녀왔습니다. 별내역에서 경춘선을 타고 출발하는데 창밖으로 별내 신도시 아파트들이 보였습니다. 별내역에서 전철을 타고 강촌역까지 한 시간 걸려 도착했습니다.
어디 갔어요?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똥띠 저 있네.
사막산이 건너편이 사막산이다.
저거 저거?
어, 그, 어, 왼쪽에 이게 어,
사막산.
강촌역에서 구곡폭포까지는 걸어서 사십 분 정도 걸리며 구곡폭포에서 문배마을까지 다시 사십 분이 더 소요됩니다.
다, 다 말라.
색깔이 제 색깔이 아니잖아 지금. 어?
애들이 막 저, 저, 저 불에 탄 것처럼 또 뭐야?
그러니까 어, 어.
강촌역을 출발하여 구곡폭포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말랐어. 이상해.
너무 더우니까. 어.
반갑습니다.
어,
강촌에서 지금 문배마을 가는데요.
에,
단풍이 보시는 것처럼 꽝입니다. 꽝. 아유, 완전히.
저거 배추 아니야?
꽝이야?
배추 저기 하는 거 아니야?
어, 배추?
아, 배추
어, 배,
배추 맞아?
맞습니다. 네.
배추 맞네.
김장, 김장 배추입니다.
일단은 중간에 구곡 폭포를 구경하고 갈 예정입니다.
네, 아유, 바람이 아주 대단합니다.
오늘, 오늘 춥습니다. 오늘 춥습니까? 어유, 많이 춥습니다. 오늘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경춘선 철길 아래를 지나갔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네.
차도 안 다니네.
날씨가 추워서인지 트레킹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내려오는 사람 좀 모르고.
구곡폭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을 가로질러 오른쪽 뒤편에 있는 구곡폭포 매표소에 걸어갔습니다.
기현 씨라는 유령 화장실이야 뭐.
아,
구곡폭포 매표소에서 폭포 전망대까지 걸어서 이십 분, 폭포 전망대에서 문배마을까지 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구곡폭포 입장료는 이천 원이지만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돌려줍니다. 매표소를 출발하여 구곡폭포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구곡폭포 계곡 입구에 있는 카페를 지나 계곡을 따라 걸어 올라갔습니다.
구곡 계곡의 경치가 아름다웠으며 등산로는 완만하고 넓어서 걷기에 환상적인 길이었습니다. 깊은 계곡 길을 이십여 분 걸으면 안내판이 나옵니다. 안내판에 있는 빨간 점선을 따라 한 바퀴 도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갈림길에서 좌측 구곡폭포 전망대로 올라갔습니다.
구곡폭포에 도착했습니다. 폭포가 그냥 장관입니다. 네.
어, 굉장합니다.
뭐, 아, 올라가자.
어, 저, 어, 네.
올라가면서
아, 가이드님 아주 잘 왔습니다.
가까이 가면서 보자.
아주 멋진 폭포가 갑자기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어,
비 오고 비 왔을 때 하면
어, 비온 다음날.
아,
아, 그냥 죽이네. 비교역
서울에서 출발하여 두 시간 거리에 이처럼 아름다운 폭포가 있습니다.
와. 내가 아는 선에서는 경기도에서 이렇게 높은 데 없어.
음,
최고 최고.
이천 오십 미터.
음.
구곡폭포 구경을 마치고 전망대를 다시 내려갔습니다. 조금 내려간 곳에 좌측 방향의 문배마을로 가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문배마을로 넘어가는 길은 잘 조성되어 있지만 기울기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옛날에 화전민들이 거주했던 문배마을은 사백 미터대의 고지대에 있는 분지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작은 산 하나를 올라가는 듯 고개에 당도하면 문배마을 안내판이 마중을 합니다. 문배마을 여러 주막 중에 우리 일행은 장씨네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고개마루에서 마을로 내려가 사거리에서 이신의 방향으로 우회전하여 걸어갔습니다. 이신의 주막을 조금 지난 곳에서 좌측 시골길로 걸어갔습니다. 밭에는 김장용 배추가 풍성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면 장신의 주막이 나타납니다. 장신의 주막은 전형적인 옛날 시골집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칡전과 더더구이를 주문했는데 맛은 있으나 양이 매우 적었으며 산채 비빔밥과 두부전골은 푸짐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장신의 식당을 출발하여 마을 생태연못 방향으로 걸어갔습니다. 문배마을에 있는 생태연못 풍경이 아름다웠습니다. 생태연못 오른쪽 옆에 있는 이정표를 따라 구곡폭포 주차장을 향해 언덕을 올라갔습니다. 언덕을 지나 다시 내리막길로 내려갔는데 인적이 드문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길이라 돌멩이도 많고 길이 많이 거칠었습니다. 습지 같은 평평한 지대를 지나 나타난 개울을 건너 다시 반대편 봉화산 능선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능선을 향해 오르다 뒤를 돌아 문배마을 방향으로 바라본 풍경입니다. 봉화산 능선으로 올라가니 매표소를 안내하는 이정표가 나타났습니다. 능선에서 매표소까지 내려가는 길은 내리막이 계속되는 길입니다. 봉화산 등산을 위한 매표소에 도착하여 통과했습니다. 마침 구곡폭포 주차장에 도착해 있는 버스를 이용하여 아주 편하게 강촌역으로 이동했습니다. 강촌역에 도착하여 멀리 삼악산을 다시 바라보며 즐거웠던 트레킹을 마쳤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